짠! 여러분 안녕, 예란이입니다. 오늘은 저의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형산강으로 달려왔는데요. 왜 여기를 왔냐면 제가 사실 며칠 전에 여기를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왔었어요. 근데 다른 사람 다 잡는데 저만 꽝을 친 거예요. 근데 제가 꽝 칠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도 명색이 낚시 유튜버인데 저만 꽝을 치니까 막 화도 나고 짜증도 나고 내가 여기를 꼭 다시 와서 복수를 하리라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쉬는 날이 되자마자 달려왔습니다. Let's get it! 예! 지금 어제 태풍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유속이 좀 많이 빠른 상태예요. 그래서 조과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는 게 힘들 정도로 유속이 빠릅니다. 지금 유속이 장난 없이 빠르네. 유속이 너무 빨라서 탐색루어 요 수배는 일단 접어두고 프리 리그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뽕돌 하나 달고 baby brush hook으로 free rig를 하는 중입니다. 뜨거워, 다리. 오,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 잡았습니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안 됩니다, 안 돼. 됐다, 됐다. 우후! 오! 여러분! 런커!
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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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여러분, 대박 사건! 오! <laughs> 바로 차에 가서 줄자를 좀 가지고 와봐야겠습니다. 잠시만요. 재보겠습니다. 보이고 계시죠? 와, 손 아파. 무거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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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우시고요. 아, 아깝게 지금 시원하게 들어온 입질에 잡은 45 배스입니다. 으이! <laughs> 와, 근데 진짜, 진짜, 어이구, 너무 커서 너무 기분이 좋다. 우와, 빵 좀 보세요. 너무 무거워가지고 손이 지금 다다다다 떨립니다. 우와, 우와, 엄청 커요. 진짜로. 저의 몸에 한 반만 합니다. 이렇게 반 정도만 하고. 오, 대박, 대박. 오, 오. 예! <laughs> 여러분, 낚시할 때 수분 보충이 정말 중요합니다. 목이 너무 말라요. 아이고. 이게 지금 유속이 세서 약간 제가 약간 회수하는 도중에 고기가 잡힌 거거든요. 그래서 흘림 낚시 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흘림 낚시라는 게 별게 없고 유속이 흐르는 방향 쪽으로 던져서 웜이 자연스럽게 액션이 나오게 하는 겁니다.
잡았다! 오, 잡았어요. 오호. 야, 또 잡았습니다. 오늘은 이 웜이 핫하네. Baby brush hog요. 큐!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흘림 낚시로 흘리던 도중에 토독 해가지고 잡았습니다. 반가워, 친구야. 와, 물 진짜 시원하다. 원업 shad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냥 일반 no sinker로만 하기에는 오늘은 비가 온 다음 날이라서 물량도 많아졌고 유속도 좀 세기 때문에 요렇게 추가 달린 바늘 사용해 보겠습니다. 예쁘게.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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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후! 아, 웜 떨어졌어! 아, 웜 떨어졌어! 짠, 여러분. 제가 그랬죠? 저는 꽝칠 사람이 아니라고. 자, 도착하자마자 첫 번째 캐스팅에 바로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네.
어.
붕어 하시는 거예요?
예?
붕어 잡으시는 거예요?
예, 예. 나
아, <laughs> 많이 잡으세요.
예, 잡죠?
네, 많이 잡으셨어요?
우와.
잡았다.
와.
아하.
재밌네.
<laughs>
이야. 그 손맛을 해.
네. 아, 너무 웃겨. 잡았습니다. <laughs> 아, 웃겨라.
큰 건 안 올라요?
큰 거 아까 잡았어요. 46짜리.
우와.
<laughs> 네?
어딨어? 어딨어?
저기 위에서요.
와.
엄청 큰 거 잡았어요. 사장님은 많이 잡으셨어요?
아니요, 저는 이제 금방 와가지고, 우리 동료들이 온다 그래갖고, 이제 빠진 거 있어서 갖고.
네. 아, 아.
아,
<laughs>
낚시 언제부터 배웠어요?
낚시요? 낚시 배운 지 좀 오래됐어요.
어, 잘하네.
감사합니다. 짠! 여러분 안녕! 예란이입니다. 오늘 휴문날 형산강 복수 낚시전 저 혼자서 한번 해봤는데요. 너무 더운데도 고기가 너무 잘 나와주는 거예요. 런커급 배스까지 잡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너무 더웠지만 짧은 시간에 고기를 많이 잡아서 너무너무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